안녕하세요. 엄브렐라 리서치의 Danny입니다. Danny의 주말인사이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큰 투자 전략은 달러 강세에 다시 돌아갈 가능성을 어느 정도 염두를 해야 된다. 물론 매크로에 대한 예측은 좀 어불성설이지만 최근에 달러가 약세가 이렇게 진행이 됐거든요. 그 약세 진행된 배경에는 FOMC 이후로 특별한 이벤트가 없었다. 그렇기 때문에 달러가 이제 달러에 대한 어떤 코멘트가 별로 안 나올 것이다. 네, 그런 얘기가 나왔는데 갑자기 연준 의원들 발언이 나오면서 hawkish한 코멘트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 얘기는 왜 그러냐면 미국 증시가 이제 반등이 나왔거든요. 둘 다. 다우는 3개월 신고가를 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나스닥도 반등은 나왔지만 이제 숏 커버링 요런 느낌으로 어느 정도 올랐으니까 또 조절을 하는 거죠. 왜냐하면 경기는 지금 downturn으로 가고 있다라는 거는 확실한데 지금 수요가 줄어들고 있는 과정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금리가 올라가면서 투자도 위축되는 구간인데 여기서 이제 주가까지 빠져버리면 이제 기업들이 어떻게 보면 자금 조달하는 창구가 하나가 없어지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기술적 반등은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천천히 연말까지 올리면 딱 좋았는데 요즘은 다들 투자자들이 똑똑해지면서 확 올랐다 확 빠졌다 이러죠. 예. 그래서 이제 키워드의 이제 시장의 키워드는 여러 가지 단기 호재, 그러니까 악재가 다 반영됐다, 다 나왔다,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이제 키워드가 사라지게 되면서 단기의 달러 강세로 되돌릴 수가 있다. 이런 점이 단기입니다. 단기. 예. 그래서 박스권으로 계속 움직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 지금 코스피 기준으로도 어느 정도 많이 좀 올라와 있는 상황, 코스닥도 이렇게 올라와도 하나도 행복하지 않죠. 네, 왜냐하면 본인의 종목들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가야 되는데 특정 종목들 그룹군 갑자기 생뚱맞게 올라버리는 그런 종목군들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예민하게 예측이 아니라 이제 대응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린 결론은 개별 테마 및 이슈로 이제 움직인다라는 거죠. 그래서 개별 종목 장세로 전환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파적 표현이 일정 부분 달러 약세에서 탈피를 모색하고 있고, 반대로 이제 호주 달러가 먼저 하락을 했어요. 그래서 호주 달러가 이렇게 기조적으로 빠지다가 이렇게 약간 강세로 돌다가 좀 다시 빠졌거든요. 그래서 약간 올랐길래 제가 이제 가족들한테 붙이는 돈을 미리미리 좀 바꿔놨는데 큰 의미가 없었습니다.
그 다음에 역시 매크로는 단기 베팅을 하면 안 돼요. 예, 맞출 수가 없습니다. 달러 강세 전환 시에 외국인의 코스피 순매수는 주춤해질 가능성이 있죠. 뭐 당연한 얘기입니다. 이 원달러, 그러니까 이제 원화의 역상이거든요. 그러니까 원화가 이제 이렇게 올라가면 이제 강세로 제가 이제 차트를 반대로 그려놓은 건데, 이거 보시면 코스피 대형주랑 원달러 역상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원달러가 보면은 이렇게 원달러 환율이 조금 올랐거든요. 이제 역상이 아니죠, 이거는. 네. 그래서 이게 약세로 좀 돌아가는 부분이 아닌가. 그래서 이 부분을 저희가 지금 염두에 둬야 된다. 물론 큰 트렌드에서는 다시 올라갈 가능성도 있지만, 요게 다시 강세로 이렇게 될 수도 있지만, 뭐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원화 약세가 계속 진행이 된다면 외국인의 순매수세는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네, 뒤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그래서 보면 전반적으로 이제 개인들의 곱버스 매수세는 뭐 세게 하고 있어서 뭐 전자는 어느 정도 버틴다는 가정하에 지수는 크게 빠지지 않겠지만 종목이 여태까지 움직였던 종목들이 스물스물 녹는다는 거, 그걸 말씀드리고, 제가 뭐 골드만 2차전지 그걸 안 썼네요. 뭐 그건 시장에 다 알려진 내용이어서. 그래서 이제 제가 내린 결론은 이제 단기 주간 전략은 emerging short cover 등은 어느 정도 나온 국면이기 때문에 이제는 bad is bad, 나쁜 뉴스가 나오면 호재가 아니라 시장이 반영될 가능성이 또 높아진다. 뭐 bad is 뭐라고 해야 되냐? 반대가 뭔가요? 네. 그래서 이렇게 숏 스퀴즈 났던 애들이 다시 빠지기 시작하면 어느 정도 시장의 반등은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보면 카카오 패밀리들이 이제 11월 들어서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는데 이런 것들이 다시 빠지기 시작하면 이제 저희가 원래 하던 bottom-up으로 돌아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단기적으로 주가가 확확 오르니까 이제 그쪽으로 시선이 쏠릴 수밖에 없는 거죠. 네. 그래서 결국엔 개별 이슈와 단기 실적, IR 스케줄 등 이런 걸로 이제 주가 변동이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실시간으로 보내드리는 이제 프리미엄 채널에 텔레그램을 참조하셔서 아이디어를 얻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Quant RSI상 코스피 코스닥도 지난주 피크 이후에 하강 중에 있습니다. 주식 비중을 그래서 적극적으로 늘리는 전략보다는 일부 관망이 좀 필요하다라고 저도 얘기하고 있지만, 현금이 있으면 습관적으로 사는 버릇이 모든 주식 투자자들이 가지고 계신 거죠. 그래서 지금 달러 강세, 원달러 환율 상승, 달러 약세 시 약세죠. 약세. 참 오타입니다. 오타. 약세 시에 움직였던 대형주가 일부 슬로우화될 가능성이 있다. 이거 뭐 콩글리시죠. 슬로우화.
네, 케이스론도 콩글리시죠. 하지만 이제 케이스론이 강해지고 좋은 뉴스에 따른 움직임이 둔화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이렇게 되면 뭐 이거 3분기 실적 좋은데 왜 빠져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또 매크로에 의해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본 종목들 중에 최근에 이제 공시가 난 게 있는데 아들에게 40만 주를 증여한 종목이 있어요. 예전에 제가 나노 신소재를 이제 장기적으로 좋게 봐서 이제 계속 업데이트를 3년 동안 했었는데 주가가 한 번도 안 됐거든요. 네, 그때 바닥에서 이제 회장님이 아들 2명한테 그때 몇십만 주씩 이렇게 증여를 했는데 수증을 했습니다. 수증을. 증여를 했는데 증여를 하고 나서부터 주가가 거의 더블이 올랐었습니다. 단기에. 그래서 그 가격까지는 절대 못 가는 가격까지 되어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좀 관심 있게 계속 봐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3분기 실적이 좋지만 근데 B2C 우려로 눌렸던 종목들, 원텍, 더 네이처 홀딩스 이런 것들은 좀 반등이 나왔을 수 있는데, 어느 정도 제가 이거에 오르는 거는 뭐 bottom-up으로 실적이 좋으니까 올라요 뭐 그렇겠지만 연초부터 계속 말씀드렸던 건데, 이제 수요 둔화에 대한 우려보다는 지금은 이제 기업들의 CapEx가 줄지 않을까, 이런 CapEx만 보자, 정부의 CapEx만 보자 이런 팀들이 많이 있는데, 정부의 CapEx도 일단 경기가 어려워지고 금리가 오르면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수요달에서 가장 큰 충격을 받는 거는 자동차입니다. 그래서 금리가 지금 전세자금 대출금리가 7%까지 올랐다고 하는데, 아마 자동차를 다 현금으로 사시는 분들은 아마 없을 것 같아요. 특정 부자 자산가들 분들 빼고는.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자동차 금리 가장 큰 타격을 받는 게 자동차 수요다. 그래서 뭐 현대차 미국 갔다 오신 분도 있고 뭐 재고도 괜찮다라고 말씀하시지만 이제 수요가 줄어들 걸 미리 감안해서 3분기 실적이 좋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어느 정도 원달러가 이제 약세로 위로 많이 오르지 않는 이상은 주가가 단기 반등이 나오기엔 쉽지 않아 보인다 라는 겁니다. 네. 그 다음에 연말 금투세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이게 이제 영향을 어디에 미치냐면 결국 중소형주 sentiment에 미치거든요. 그래서 중소형주를 많이 살려고 했던 자산가나 이런 분들이 결국엔 고민을 좀 하실 것 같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 금투세가 만약에 진행이 되면 과연 한국 주식을 해야 되느냐, 주식을 해야 되느냐, 이민 가자. 이민 가도 한국 주식을 할 것 같긴 하거든요. 예, 이민 가서 한국 주식을 하거나 아니면 다른 나라 주식을 하자 하는데, 다른 나라 주식은 사실은 그냥 뭐 지수 투자하는 수준의 수익률 이상을 기대하기 좀 힘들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런 거에 대한 고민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주변에는 이제 일반 법인 하면 그래도 비용 처리도 되고 이제 어떻게 보면 법인세가 뭐 한 20% 정도로 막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좀 고민하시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영향이 있다는 거는 결국엔 12월 중순까지는 원래는 작년 이제 11월 중순부터 작년도 그랬고 재작년도 그렇고 11월부터 이제 12월까지는 주가가 좀 좋았거든요. 그래서 왜냐면 내년도 기대감을 먼저 땡겨가지고 오르는데 이번에는 그런 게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아마 12월 중순까지는 만약에 이런 업계 결론이 나지 않는다면 중소형주는 계속 눌릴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개별 종목단으로 짧게 짧게 가져가는, 그래서 뭐 갑자기 테마가 붙거나 뉴스가 나와서 이슈가 되면은 무조건 팔아야 되는, 어차피 다시 내려와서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그래서 이제 그런 스킴으로 이제 접근을 좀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왜 이렇게 말씀드리냐면 저는 이제 정치에 대해서 1도 모릅니다. 하지만 미국 드라마 하우스 오브 카드를 제가 시즌 8까지 봤었거든요. 근데 거기에 나와 있는 걸 보면서 와, 미국의 정치가 이렇게 돌아가는구나. 그러면 미국보다 후진국인 한국은 과연 미국보다 덜 세밀하게 움직이겠지라고 느꼈어요. 그게 뭐냐면 결국엔 모든 코멘트 하나하나가 그 본인들 정치인들의 이권에 따라 움직이고 있고, 그 이권에 따라서 뉴스를 내면서 그거에 사람들의 관심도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의 관심도가 높아지면 결국 자신의 인기가 올라가거나 아니면 자신의 이권이 올라가는, 그러면 다시 더 상대방과 더 싸우게 되는 이런 순환 구조가 계속 나오게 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어떤 야당에서 지금 절충안이 오늘 나왔는데 기존 대주주 기준을 10억에서 이제 100억으로 상향을 하면, 철회하면, 요거 철회하면 해주면 이전 유예안 우리가 양보할게 라고 했는데 여당이 반대했습니다. 왜냐하면 증권거래세 지금 20bp 되어 있는데 15bp로 낮추면 이제 1조 이상 날아가는 거거든요. 그럼 세수가 줄어들면 지금 정부가 쓸 정책의 여력이 줄어들게 되기 때문에 이거 아니다. 그럼 뭐 제가 볼 때는 뭐 1년 유예하고 일단 뭐 10억에서 100억 말고 50억으로 상향하자. 상향 철회해라. 뭐 약간 이렇게 좀 어느 정도 합의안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제 그게 나오기 전까지는, 그게 나오면 또 종목들이 또 움직이기 시작할 건데, 일단은 내년 CES 팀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결국엔 이것도 뭐 로봇 아니면 전기차겠죠. 너무 자반지는 뻔한 겁니다. 그래서 이 CES에 나오는 이제 로봇 전기차인데, 전기차는 이미 IRA로 올해 많이 반영이 됐고, 그래서 로봇을 좀 봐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덜 오른 성장주인 이제 로봇을 했는데, 제가 9월 19일 날 말씀드린 거기서 크게 바뀐 건 없어요. 그래서 지금 로봇의 주가를 보면 거의 박스권으로 움직였습니다.
지금 박스권 하단에서 좀 오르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뭐 당연히 박스권 간다 이게 아니라 일단은 로봇 유니버스들 중에서도 차별화가 굉장히 심해요. 뭐 T로보틱스 이런 것들은 그때는 되게 괜찮았는데 지금은 굉장히 차별화가 많이 됐고, 사실 제가 컨퍼런스 콜을 두 번이나 했었던 올해 미팅 탐방도 갔었고, 이런 라온테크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부진합니다. 사실 반도체 투자나 이런 게 있었을 때 분명히 라온테크가 수혜를 받거든요. 하지만 지금 시장이 보고 있는 종목군들은 이제 뭐 SPG라든지 뭐 요런 종목들, 그 주간으로 보면은 SPG, 인탑스 이런 것들이 좀 올랐어요. 그래서 이게 뭐냐면 다 이제 어떻게 보면 연말 연초에 정부 정책을 좀 기대하는 그런 모습이 좀 있을 것 같고, 그다음에 정부 정책에서 이제 보면은 반도체 2차전지 로봇을 얘기했는데, 반도체가 이제 시장이 어느 정도 알려졌고, 아까 말씀드린 것대로 2차전지도 어느 정도 영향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로봇 관련해서만 남지 않았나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 잼스 이제 출시 기대감, 요게 이제 삼성 임원들이 몇 명이 얘기를 했었죠. 근데 이제 지연 가능성도 있다고는 하는데, 왜냐하면 뭐 CES 될 때 사실 런칭해도 큰 상관은 없죠. 그래서 지금 이런 내용들이 있고, 요게 이제 산업기술자원부, 산업통상자원부 여기에 들어간 건데, 여기 보면 반도체 얘기, 배터리 얘기, 로봇 얘기 이렇게 나와 있다는 점 다시 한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9월 달에 보내드렸던 자료에 보면은 감속기가 로봇의 원가의 비중이 높고, 그다음 모터 제어기 순으로 되어 있는데 과점시장으로 움직이고 있다, 이런 내용들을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인탑스 같은 경우는 제임스 이제 출시의 가장 큰 수혜로 볼 수 있고, 제가 아는 IR 담당자분이 이번에 그만두셨어요. 굉장히 아쉽습니다. 네, SPG 같은 경우도 이제 감속기, 그다음에 제어기는 RS 오토메이션, 뭐 그다음에 로보티즈 감속기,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 협동 로봇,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돌아가면서 그냥 움직이지 않을까. 그래서 얘기가 나올 때마다 조금씩 트레이딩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 개별 종목 아이디어로는 아까 말씀드렸던 자화전자, 김상명 대주주가 김찬용 아들한테 40만 주 수중을 했고 85년생이에요. 굉장히 부럽습니다. 40만 주면 얼마죠? 기존에 이제 자화전자는 뭐 뉴스에 나온 거나 이런 걸로, 왜냐하면 탐방을 아예 안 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기존에 삼전에서 애플로 갈아탔다가 애플에서 다시 삼성이 버리지 못하고 수주를 받은, 결국 마진 좋은 애플을 잡고 삼성의 또 캐시 플로우를 잡은 대단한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이폰 후면 카메라가 보통 folded zoom으로 변경이 아이폰 15부터 되면서 난이도 높은 이제 볼 타입으로 신규 진입을 하는데 원천 특허를 얘네들이 갖고 있고, 이제 아이폰은 15 프로 맥스는 최소 3천만 대 정도 물량이 되기 때문에 뭐 기존에 저희가 뭐 삼성에 들어가는 뭐 울트라 이쪽이나 뭐 이쪽에 이제 물량에 비하면은 훨씬 크다라고 볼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2021년 말에 이제 1920억 정도 캐파 투자를 이미 했으니까 뭐 분명히 매출이 뭐 1조, 애플 1조 얘기가 나오긴 했습니다만 작년 여름부터. 그 다음에 LG 이노텍은 볼 타입을 이제 생산한 경험이 없기 때문에 아무래도 저희가 일단은 독점으로 들어가게 되면 듀얼화를 무조건 애플이 합니다. 듀얼화를 무조건 하지만 그래도 독점 들어갈 때 이제 기대감이 있죠. 네, 그러니까 다른 스마트폰 value chain 삼성 쪽에서도 지금 보면 최근에 미팅을 한 부품 업체를 얘기 들어보면 삼성에서는 내년에는 이제 딴짓거리 안 하고 이제 자기 한 우물만 판 업체들한테 물량을 몰아주겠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업체들은 이제 제가 최근에 업데이트한 켐트로닉스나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은 좀 장기적인 그림이어서 기회가 되면 정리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오늘도 저 재발집 막내 아들 요거 1편 2편까지 나온 거 봤는데, 이제 레몽레인이라는 제작사에서 이제 단순 외주 제작 뭐 판권 이거 말고 뭐 2차 판매 수익하고 이제 OTT 저작권 같은 거를 보유하고 있다고 하니까 뭐 기대감이 없을 수는 없겠죠. 그래서 내용을 좀 보니까 뭐 1편은 좀 지루했고 중간에 좀 논리적인 비약이 조금 있긴 했지만 아무래도 삼성가에 대한 내용을 굉장히 미화시켜서 하는 거기 때문에 네, 조금의 많은 픽션이 들어갔긴 하지만 좀 재미는 있을 거라고 좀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최근에 지난주에 컨콜 IR 했던 이제 CS 윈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관 투자자가 빼놓고 갈 수는 없는 그런 상황인 거죠. 그래서 그 다음에 뭐 원텍 요거는 뭐 이미 말씀을 좀 드렸던 건데 IR을 하니까 역시 주가 오릅니다. 네, IR 하면서 주가 오른 적이 없었던 회사인데 처음으로 의미가 좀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컨트롤 시장 읽기 이제 요약본 쭉 말씀드리면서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그래서 지금 보면 지수 고점 대비 하락률을 보면은 일단 고점 대비 다우는 3개월 동안 이제 신고가죠. 나스닥은 3% 정도 괴리가 벌어져 있는데 코스닥도 이제 고점 대비 3개월 고점 대비해서는 5% 정도 하락, 그 다음에 코스피도 1.6% 하락되고 있어서 한국 대비 이제 미국의 성과가 똑같이 1.6%, 1.6%가 다우 나스닥이 코스피 코스닥 대비 앞서 있습니다. 신기하네요.
네. 그래서 지금 보면 나스닥하고 코스닥의 어떤 연초 대비 수익률 갭을 보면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나스닥하고 거의 동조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제 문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환율입니다. 네, 환율이 이제 원달러 환율이 이제 위로 튀면서 약세로 전환되게 되면 매수세, 외국인들 매수세가 줄어들면서 코스피도 다우 대비해서 언더퍼폼 구간으로 들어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이 부분을 말씀드리려고 했던 거고, 그 다음에 국가별 이제 원초 대비 수익률을 보면은 뭐 연초 대비 수익률은 지난주랑 거의 비슷한데 나스닥, 필라델피아 기술주가 부진이 계속돼요. 그러니까 결국엔 IT 수요에 대한 부진은 수요 자체가 많지 않으니까 어쩔 수 없이 계속 그냥 뭐 깔아앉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3개월 수익률을 보면은 필라델피아 나스닥이 다시 한번 빠졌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숏커버는 어느 정도 끝난 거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그다음에 1개월 수익률은 러시아가 강한 반등이 나왔지만 코스닥, 나스닥이 순위 하락했다. 결국엔 성장주가 많은 섹터들이 이제 어느 정도 빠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emerging 결론적으로는 이제 emerging short cover 반등 어느 정도 나온 국면이다. 그러면 저희가 어떻게 해야 되나, 숏 커버를 기대하고 샀던 종목들이 움직이지 않는다면 어느 정도 다른 종목으로 교체 매매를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반도체와 IT 상대 강도, 이게 이제 강하게 올라왔죠. 그래서 이렇게 추세선을 뚫라 했더니 다시 빠졌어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뭐 이렇게 박스권을 유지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제 바이오의 상대 강도가 최근에 좀 올랐습니다. 이게 이제 뭐 브릿지바이오라든지 레고캠이라든지 뭐 이런 업체들이 요즘에 이제 좀 어느 정도 에로 얘기가 돌면서 이제 나오긴 했지만 어느 정도 단기 반등, 어차피 에로가 나와도 빠지겠죠. 네, 케이세론. 그래서 어느 정도 일정 부분 차익 실현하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 다음에 곱버스 현황을 좀 보면 이제 지수가 크게 안 빠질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똑똑한 개인들이 이렇게 많이 샀어요. 그래서 선물로 뭐 뒤에 보이겠지만 지금 이제 지금 분위기 좋아요라고 얘기한 게 이제 전고점을 이렇게 외국인들이 넘어섰을 때 요때였죠. 요때 한 2주 전입니다. 2주 전. 웬일이야 한국. 진짜 중국 팔고 여기로 많이 들어오나 봐. 근데 이제 이 꼭지에서 이제 약간 이렇게 슬로우해지는 국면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 저희가 봐야 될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원달러 환율, 달러 강세 여부를 지금 꼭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이 이만큼 샀지만 다시 올라갈 수도 있는 거죠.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다시 빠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추세적으로 올라간다면 이제 내년 그림을 보면서 사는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많이 빠진 IT를 계속 살 가능성이 높아서 이제 외국인 순매수가 좀 슬로우해지면 이제 IT 숏을 좀 해보고, 왜냐면 단기에 수급으로 오른 거가 있기 때문에 다시 빠지겠죠, 펀더멘탈이면. 그래서 그게 아니고 이제 외국인들 다시 산다 그러면 IT 숏은 웬만하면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코스피 같은 경우도 지금 보면 지난주에 뭐 1.1조 정도 샀던 거에 비하면은 5천억밖에 안 샀어요. 네, 지지난주죠. 네, 지난주에 이제 코스닥도 거의 순매수가 없습니다. 연기금이 뭐 조금 사고는 있습니다만 큰 의미는 없어요. 연기금이 힘이 없는 이유는 이미 여러 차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네. 그다음 외국인 선물 순매수 볼까요? 여전히 낮은 레벨에서 진행을 하고 있지만 그래도 이제 여기서 좀 박스권 위로 좀 올라가면 되지 않을까. 일단 추세 자체가 뭐 선물은 무너진 게 아니기 때문에 선물을 크게 때리면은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숏 전략으로 좀 저희가 단기 조정 국면으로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성장주 cyclical도 이제 성장주가 프리미엄이 이렇게 많이 올라왔고, 추세선을 한번 그어보면, 네, 그어볼까요? 그어보면 뭐 약간 이런 추세를 막고 다시 떨어질 그거니까 뭐 카카오 네이버도 단기 반등은 많이 나왔지만 다시 이렇게 빠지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네, cyclical 대비해서는 좀 쉽지는 않죠. cyclical도 물론 많이 빠졌습니다만은 일단 네. 그 삼성전자 개인 누적 순매수 한번 볼까요? 네, 보면 네, 누적 순매수 슬로우인데 약간 주춤하고 있죠. 근데 추세 자체는 이제 하락 추세입니다. 이렇게 하락 추세이기 때문에 시장이 오르면 이제 전자가 또 오르면서 좀 이제 힘들게 귀찮게 할 가능성이 좀 높아졌다. 그래서 이제 제가 뭐 지수가 크게 안 빠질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예, 뭐 삼성전자는 거의 안 빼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원달러 환율을 보면은 아까 말씀드린 이제 원달러 대형주, 원달러 역상 이렇게 되고 있고, 원달러 환율이 빠졌다 이제 좀 오르는데 이게 이렇게 가면 이제 도망쳐야죠. 예, 어느 정도 주식 비중을 좀 줄이면서 도망쳐야 된다. 그럼 달러 소폭 약세되지만 우수달러 강세, 예, 약세로 전환됐다. 먼저 전환됐다. 이게 이제 약간 좀 고민이 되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주간 commodity 동향을 보면은 이제 hawkish한 멘트 나왔다고 그냥 중국의 이제 니켈, 뭐 인도 이슈에 있었던 니켈, 중국 구리 이런 것들이 이제 같이 빠졌어요. 그래서 뭐 니켈 같은 경우에는 뭐 황금 ST 뭐 이런 종목들이 좀 움직이긴 했지만 이런 거는 들고 있다가 이런 뉴스가 나올 때 팔아야죠. 네, 구리 같은 경우도 지금 약간 빠지고 있다. 이런 부분이 조금 이제 경기 우려가 또 다시 나오기 시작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네, 보시면 달러가 이제 주춤해서 이렇게 다시 올라가면 대형주는 다시 눌릴 것 같고, 호주 달러도 보면 이렇게 올랐지만 요거 이제 되돌림 추세선을 한번 그어보면, 아이고, 제가 네, 추세선 한번 그어볼게요. 이렇게, 네, 이렇게 그으면 딱 추세선 맞고 떨어졌죠. 네, 그래서 차트를 뭐 하는 차티스트는 아닙니다만 딱 호주 달러가 단기 피크일 가능성이 높다. 그러면은 호주 달러는 이제 이머징 통화의 대표적인 자원이 있는 안정적인 나라입니다. 오지 달러라고 하는데, 네, 그래서 지금 보면 10년물 US 달러 국채도 이렇게 빠졌다가 다시 올라갈 그림이죠. 차트 자체는 이렇게 되면 다시 또 시장이 왔다 갔다 할 겁니다. 그래서 뭐 다시 올라갈 수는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보면 지난주에 올려드렸던 이제 이머징 본드 채권 ETF 보면 막 되게 가열차게 막 기세를 뚫은 것 같지만 결국은 박스를 추세를 못 뚫고 다시 빠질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점, 이런 부분이 조금 걸리적 되는 부분입니다. 네, 구리 급락했고요. 오르다가 네, 니켈도 급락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외국인 코스닥 순매수 추이를 좀 보면 이제 지수보다는 개별 종목 장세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왜냐하면 지수보다는 외국인이 더 먼저 팔았어요. 정말 똑똑한 애들이죠. 네, 이렇게 분위기 다 만들어 놓고 자기네들은 때렸습니다. 네, 저희는 항상 후행적으로 올라가면 자료 나오고 또 사고. 네. 외국인 제약바이오 비중은 이제 9월 말 이후로 하락세. 그러니까 이제 뭐 2차전지만 못 오르면 지수는 버틸 수가 없겠죠. 네. 그래서 요 외국인 제약바이오 비중은 셀트리온, 삼성바이오로직스 이런 것들이 질질질 셀 가능성이 있다 보여드렸고, RSI 모델은 이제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이제 워닝 시그널이 몇 가지 좀 나왔습니다. 산업재, 그 다음 코스피 소형주 이런 것들이 좀 나왔고, RSI도 코스피 요거 좀 자세히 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전고점을 맞고 떨어졌거든요. 네. 코스닥도 지금 보면 전고점까지 아니지만 전전고점을 맞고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주식의 비중 조절이 좀 필요한 구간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 산업재도 분위기는 좋았지만 지금 강한 차익 실현이 장 빠질 때 나올 가능성이 높다. 코스피 소형주 리스트는 이렇게 다 해버렸지만 태평양 물산을 비롯해서 어느 정도 전고점을 터치를 했다는 점은 이제 이런 종목들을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네, 그래서 뭐 전반적인 흐름을 말씀드렸는데 뭐 이렇게 별로 이번 주는 별로 재미가 없네요. 네, 뭐 이렇게 엔터주 몇 개랑 뭐 컨텐츠 업체, 그 다음에 로봇 관련주 이런 거 빼고는 사실 보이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단기로 미팅하는 회사들 계속 미팅 노트를 올려드릴 텐데, 그게 이제 유료 구독자분들은 보실 수 있는데 그걸 꼭 사라는 게 아닙니다. 거기에 나와 있는 내용들을 쉽게 탐방을 안 가시고서도 내용을 파악하시고 implication을 얻으셔야죠. 아, 그러면 IT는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아, 요런 게 2차전지는 업황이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돼야 되겠구나. 이런 것들을 참고를 꼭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VVIP 자산가들을 대상으로 프리미엄 리서치를 제공하는 엄브렐라 리서치의 Danny였습니다. 감사합니다.